저는 아마추어 분들이 만약에 어떤 프로 스윙을 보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좋냐라고 물어보면 배상문 프로를 보고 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프로 리뷰 어, 배상문 프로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배상문 프로는 지금 미국에서 이 부 투어를 뛰고 있는데요. 어, 군대를 제대하고 이제 다시 이제 미국 가서 어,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배상문 선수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에프엠적인 어, 스윙을 갖고 있는 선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마추어 분들이 만약에 어떤 프로 스윙을 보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좋냐라고 물어보면 배상문 프로를 보고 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제가 아는 한 대한민국에서는 스윙이 가장 이론적으로 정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배상문 선수의 스윙에 대해서 알아보면 어, 첫 번째, 배상문 선수는 팔과 몸과 클럽이 전체가 한 덩어리가 돼서 그대로 어, 일관성 있게 같이 백스윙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완전히 교과서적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백스윙이 돼서 넘어가더라도 쭉 넘어갔을 때 왼팔과 이 샤프트 라인이 일치가 돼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어, 이 부분도 완전히 에프엠이고요. 그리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들어가는 이 전환되는 시점, 여기서 우리가 보통 보면 아마추어 분들 오버스윙하고 프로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틀어지면서 몸이 틀어지면서 많이 가는 프로가 있고요. 스윙 가다 말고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프로가 있습니다. 다 어, 나름대로 이제 어, 특색이 있는데요. 배상문 선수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어깨가 턱 밑에 오면 채가 내 팔을 끌고 쭉 늘어나서 백스윙 top까지 정점까지 가고, 그 다음에 전체가 상체 하체가 연결이 자연스럽게 돼서 전체가 한 덩어리가 돼서 와서 맞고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피니시도 완벽하게 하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배상문 선수는 오버스윙이 된다든지 몸이 틀어진다든지 이런 부분이 없습니다. 정말 완벽할 정도로 어깨가 턱 밑에 오면 다운스윙 들어가고, 어깨가 턱 밑에 딱 오면 다운스윙 들어가고, 굉장히 이 타이밍과 이 위치가 정확히 지켜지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정확성으로 따지면 배상문 선수가 엄청나게 정확한 이 확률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 상체하고 하체의 연결이, 저를 이제 보시면 대부분 어, 어떤 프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보면 백스윙 가서 하체리 된다 그래서 어, 허리가 먼저, 허리만 먼저 틀어지고 어깨 나중에 따라오거나, 아니면은 뭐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 상체가 먼저 들어가거나 하체와 상체가 분리가 돼서 서로 따로따로 움직여지는 느낌이 나는데, 배상문 선수 같은 경우는 전체가 이렇게 한 덩어리가 돼서 어깨, 골반, 무릎이 하나가 돼서 백스윙 둘 같이 움직여진다라는 느낌이 납니다. 어, 그러니까 요 상체하고 하체의 연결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이 배상문 선수의 스윙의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어, 배상문 선수의 어, 스윙을 보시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시고요. 어, 배상문 선수가 하는 그 연습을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백스윙을 할 때 어, 우리는 이제 이론적으로 많이 얘기를 들었지만 그래도 배상문 선수의 스윙을 보고 어, 관점을 딱 두고선 해야 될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백스윙을 했을 때 테이크백을 할 때 손과 헤드의 위치가 지켜진 상태에서 그대로 테이크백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 자, 자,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드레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테이크백이 이렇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루어진 상태에서 백스윙 top이 내 왼팔의 연장선상으로 이 샤프트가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 정점에 가면 내 왼손에 클럽 헤드가 가려져서 안 보여야 됩니다. 왜? 같은 선상이기 때문에 헤드가 보이면 안 됩니다. 자, 테이크백, 백스윙. 그리고 다운스윙 하는데 여기서 넘어가는 것까지는 이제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실제로 이거를 따라 할 때는 테이크백만 잘 지키시고요. 테이크백 잘 지킨 다음에 이제 보면은 어깨가 턱 밑에 들어오는 게 내 시야에 들어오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테이크백하고 어깨가 턱 밑에 들어오는 게 내 시야에 들어오면 그때 다운스윙을 해줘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테이크백, 왼쪽 어깨가 턱 밑에 보이면 여기서 다운스윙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의 포인트는 어, 피니시 할 때 이렇게 피니시가 넘어갈 때 이 손 동작, 손이 접혀서 넘어가고 팔꿈치하고 어깨하고 양쪽 어깨가 같은 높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딱 세 가지만 좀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자, 테이크백 할 때 헤드하고 손하고 이렇게 일치가 된다. 요 가, 손과 헤드 위치가 지켜져서 밀려나가서 위치가 지켜진다. 그거 하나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와서 어깨가 턱 밑에 딱 오면, 턱에 딱 걸리면 그때 다운스윙을 해줘야 된다. 다운스윙 타이밍이고요. 그리고 피니쉬를 넘어가게 되면 이 상태에서 피니쉬를 넘어가게 되면 손, 손바닥이 하늘 보듯이 손목이 접혀 있어야 되고 팔꿈치가 하고 어깨하고 양쪽 어깨가 높이가 이렇게 같아야 된다. 이렇게 팔꿈치하고 높이가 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 세 가지를 집중해서 한번 보시고요. 한번 흉내를 내보세요. 그리고 어, 배상문 선수의 스윙을 보고 지금 세 가지의 포인트를 만들어 보고 스윙을 한번 보고 만들어 보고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요, 어, 배상문 선수의 그 이미지가 흡수가 되면서 훨씬 그 흉내 내기가 쉬워지게 됩니다. 자, 어, 해수골프스쿨은 배상문 선수를 응원하고요. 요번에 어, 정말 올해 잘 해서 어, 내년서부터는 정규 투어로 다 복귀해서 좋은 성적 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